네, 안녕하세요. 후니티비의 후니입니다. 자, 오늘은 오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사십구 분입니다. 자, 제가 이제 일요일부터 이제 오늘까지 약간 개인적인 일정을 좀 소화를 하느라 이제 어제는 이제 영상을 하루 쉬었고요. 오늘도 조금 영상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기다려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어, 양해 말씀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오늘 좀 증시에 많은 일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뭔가 어제 하루 쉬었는데 굉장히 조금 길게 뭔가 쉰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어, 에이비엘 바이오부터 메드팩토, 오스코텍, 지놈앤컴퍼니까지 어, 이번 주 흐름 좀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증시의 분위기는 이제 어제는 되게 좋았는데 이제 오늘 약간 어제 미국장이 되게 안 좋았죠. 이제 나스닥이 이 점 오 퍼센트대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오늘 이제 국내 증시도 그 분위기를 좀 이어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 그 증시의 분위기에 딱 맞게 에이비엘 바이오도 어, 엄청난 변동성을 어제와 오늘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에이비엘 바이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엘 바이오는 오늘 이제 오 점 오구 퍼센트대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이제 이만 천백 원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게 어제 조금 많이 올라줘서 이제 오늘 이렇게 빠졌어도 약간은 그래도 뭐 마음이 조금 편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왜냐면은 어, 우리가 가장 무서운 구간이죠. 이만 원을 딱 깨면 엄청 뭔가 불안해지잖아요. 어, 근데 어제 다행히 조금 올라와줘서 이제 오늘 오 점 오구 퍼센트대에 빠져도 어느 정도 약간 이제 마음은 좀 편한, 편한 그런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어, 이렇게 증시 분위기가 좀 출렁이고 약간 뭔가 변동성이 많이 나와도 요즘은 뭔가 좀 마음이 <laughs> 어, 그래도 좀 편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물론 힘들지만, 어, 이런 뭔가 하루하루의 변동성에 너무, 어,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미국도 그렇고 국내도 그렇고 이제 계속 이런 금리에 대한 뭔가 부분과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그 다음에 이제 미국장이 또 움직이면 흔들리면은 또 국내 증시도 같이 흔들리기 때문에 어, 뭐, 그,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에이비엘 바이오나 이런 기타 바이오 종목들은 어, 조금 변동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수 따라 좀 움직일 것 같긴 한데, 어, 좀 다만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오늘 그래도 조금 덜 빠졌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은 좀 있지만요. 오늘 약간 장 초반부터 일 퍼센트대 빠져서 시작을 해가지고, 어, 어쩔 수 없는 그런, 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같은 날은 또 그 뭐 기업의 문제라기보다는 뭔가 시장이 역-, 조금 분위기 안 좋았던 거기 때문에 뭐 이런 날은 또 어, 개인적인 성향이 있겠지만 조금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또 들기도 하고요. 왜냐면 또 내일 갑자기 어, 급등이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급반전이죠. 어, 시장 분위기가 또 다시 급반등되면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날은 또 한번 <coughs> 매수 기회라고 봐도 <coughs> 아이고 자, 죄송합니다. 어, 매수 기회라고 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상승 추세가 나왔을 때 어, 매수를 하는 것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오늘은 저는 뭐 매수를 하진 않았고, 사실은 비중이 너무 크기도 하고 어, 현금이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아 가지고 지금은 그냥 관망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당분간 오월 달까지는 뭐 경기 민감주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그런 소비 관련된 종목들, 그 다음에 금리 관련된 뭐 은행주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또 움직임을 계속 보여줄 것 같은데, 또 언젠가는, 언젠가 조만간 꼭 또 이제 성장주가 움직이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가 어, 곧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에프오엠씨 회의가 한 번 더 열려야 될까요? 어, 뭔가 금리에 대한, 그리고 시장에 대한 뭔가 이런 분위기를 다시 잡아줘야 될 그럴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이제 미국장, 근데 특히 미국장 같은 경우는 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조금 거품, 그러니까 어, 터지는 거품이 아닌 약간 가라앉는 거품, 거품을 조금 식혀줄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거품이 어느 정도 좀 가라앉으면은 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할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국내 증시가 아쉬운 게 사실은 어, 뭐 이천이십 년부터 하면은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좀 미국이나 이런 선진국 시장에 비하면은 저는 많이 못 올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이런 종목들을, 그러니까 좀 많이 떨어진 종목들을 가지고 있어서 더 그렇게 더 그렇게 느끼, 느끼는 걸 수도 있겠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이 또 느끼시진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올해 시장에 참여하신 분들은 지금 정말 힘드실 겁니다. 네, 이게 어, 이게 주식인가 하면서 진짜 너무 힘들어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좀 국내 증시가 아쉽습니다. 차라리 어, 미국 증시는 제가 그래도 음, 같이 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많이 올라서 어느 정도 좀 조정이 나오는 것은 어느 정도 좀 이해는 되는데, 사실 국내 시장은 글쎄요, 올해부터 그렇게 오른 것도 없거든요. 네, 올해부터 계속 지금 거의 삼월달, 이월 말부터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어, 너무 아쉬운 흐름인데, 그래도 어느, 어느 때가 또 되면은 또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코스닥이 제일 아쉽죠. 음. 삼십 년, 이십 년 만에 천 포인트를 갔는데 그 천 포인트를 단 이틀, 하루 이틀 만에 그렇게 깨고 내려간다는 것이 참, 어, 허무한 순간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좀 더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어, 더 미래를 본다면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시간은, 어, 어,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더 길게 걸린다는 것만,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좀 더 차분하게 시간을 두고, 어, 시간, 우리는 이제 개인 투자자는 저는 시간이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이제 외국인이나 특히 이제 국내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른 사람 돈을 약간 운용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약간 단기간에 성과를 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측면들도 있고, 그다음에 큰 자금을 운용을 하기 때문에 뭐 이제 돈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길 수 있겠지만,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길 수 있는 것은, 음, 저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시간이, 어, 천천히, 어, 빨리빨리 흘러가기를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어, 천천히 또 지수가 올라가면 올라가면서, 어, 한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어, 재료가 한번 나오면 큰 상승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바이오 종목들도 지금 약간 코로나 백신이나 치료제, 어, 이런 것에 지금 좀 쏠려 있는 분위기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위기도 좀 가고, 이제 코로나가 이제 어느 좀 종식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이제 그 코로나 관련된 바이오 종목들이 한번, 어, 전체적으로 좀 식어주면 그때 아마 신약 관, 신약 관련된 이 바이오 종목들이 좀 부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루 빨리 좀 코로나가, 어, 어, 좀 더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고요. 음, 하, 참 코로나 지긋지긋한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어느 정도 좀 일상생활들은 좀 회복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좀 생각도 좀 들고요. 네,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뭐 지금 뭐 기술적 이런 분석이나 차트 분석을 하기보다는 어, 일단 시장 분위기가 좀 잡히면서, 어, 올라가 보기를 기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아래쪽으로 이만 오십 원 정도, 네, 이만 오십 원 정도 반, 어, 받쳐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죠. 아이고. 아이고, 어. 네, 또 렉이 잠깐 걸리네요. 네, 요 정도 이만 오십 원 선, 어, 여기 다음에 네, 여기, 여기 부분 지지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름대, 어, 밑에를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점점 점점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오월달이나 유월달까지는, 어, 조금 좋은 모습을, 어, 보여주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당분간은 좀 경기 민감주나 이런 부분들로 일단 좀 흘러갈 것 같으니까 지금은 좀 관망을 하면서 좀 차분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비엘 바이오는 그리고 지금 어, 오늘 가장 공매도가 좀 크게 이루어졌어요. 네, 공매도 거래량이 오늘 제일 컸는데 역시나 이제 이만 원 초반대에서, 어, 가장 공매도를 많이 하는 걸 봐서는 더 떨어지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또 공매도를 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분위기, 어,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공매도 수량이 조금 더 줄어들고 나면은, 어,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공매도 에이비엘바이오 오월 십일일자로 네, 제일 많이 이루어졌죠. 사만 이천 주 정도 이렇게 이루어졌고요. 네, 금액은 천만, 십만, 백만, 천만, 구억인가요? 네, 천만, 십만, 백만, 천만, 네, 구억 정도 이루어졌네요. 그러면은 이제 잔고 금액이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이때는 조금 늘었네요. 어, 조금 늘었는데 지금 그래 좀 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좀 바로바로 이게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꼭 삼 일 정도 이게 좀 텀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어, 계속 체크를 해보면서 수, 수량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비엘바이오는 여기까지 좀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 메드팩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도 많이 못 올랐어요. 어제 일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 오늘 사 퍼센트 빠져버렸죠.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가 조금 다행이라는 게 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좀 빠졌어도 좀 안심이 되는 건데, 메드팩토는 지금 일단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다시 좀 안 좋게, 어, 약간 보입니다. 그냥 제 눈으로 봤을 때 지금 어, 약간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죠. 여기 보면은, 네, 고점이 또 낮아지고 있는데, 그러면은 일단 단기적으로 조금 더 하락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로 좀 기, 길게 본다면은 또 육만 구천오백 원을 지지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메드팩토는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제 눈에는. 음, 네, 분봉, 어, 육십 분봉으로 봤을 때는 일단 칠만 이천이백 원을 좀 지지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그래도 일단은 오월 사일 조금 더 짧게 볼게요. 네, 일단은 분, 오 분봉이나 짧은 분봉으로 봤을 때는, 어, 좀 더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칠만 이천이백 원 지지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메드팩토는 단기적인 하락이 계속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안 좋네요. 음, 주봉상으로도 보더라도 여기 이때 이월 이십이일 이, 이 주봉에 시가가 칠만 천육백 원이고 저가가 육만 구천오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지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주에도 육만 구천오백 원, 아, 이 주인가요? 언제 한번 육만 구천오백 원 찍고 올라왔는데 저가 이때가 칠만 이천이백 원이었네요.
음, 그래서 일단은 주봉상으로, 어, 여기 네, 저가, 아, 여기 저가 나오네요. 육만 구천오백 원, 네, 육만 구천오백 원 지지해주는지 아니면 조금 더 길게 칠만 천육백 원 지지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큰 그림으로 보자면은 메드팩토는 일단 지금 네, 이거를 큰 일 파, 이 파 지금 조정 중으로 보이니까요. 이 이 파 조정이 끝나면은 네, 삼 파가 올라갈 거니까 좀 차분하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초록 발표 일정이나 이제 세미나, 아, 세미나래. 저기 학회 일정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 어, 한번, 어, 체크를 해봐야겠네요. 네, 그래서 체크를 해보고 언제쯤 좀 반등이 나올지 그런 부분들도 한번 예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어, 조금 관망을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뭐 시장 자체가 그냥 분위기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또 이렇게 양매도가 나와버렸고, 그래서 주가가 많이 빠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 좀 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오스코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스코텍도 오늘 삼 점 구칠 퍼센트 빠졌고, 그래도 금요일날 이제 오스코텍 같은 경우는 금요일날 그래도 좀 반등이 나왔어가지고 다행히 조금, 어, 좀 방어를 해준 것 같고, 네, 오스코텍은 근데 지금 상황에서 일단 아래로는 뭐 한 삼만 오천 원 지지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이제 만약 양봉 서면은 또 한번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 지금 정도는 아무 때나 좀 매수를 해봐도, 어, 짧게 뭐 지금 매수한 것은 사만 천 원이나 사만 오천 원을 어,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오스코텍은 뭐 악재가 나올 거는 지금 뭐 그렇게 별다르게 없다 보니까 뭐 이렇게, 어, 야, 오스코텍은 약간 트레이딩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약간 하단으로 내려오면은, 네, 하단으로 내려오면 매수하고, 위로 어느 정도 올라오면 매도하고, 네, 뭐 올라가면 놔두고, 음, 다시 또 떨어지면 매수하고 올라가면 매도하고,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뭐 높게 물리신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 일단은 네, 오만 천 원까지는 저는 계속 들고 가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오만 천 원 만약에 돌파하면은 오만 칠천 원이나 육만 원 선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좀 차분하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비노플래닙에 대한 연구 결과가 올해 말에 일단 나온다고 했으니까 올해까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외국인이 지금 오 일째, 아, 이거 에이비엘바이오구나. 어, 죄송합니다.
네. 외국인이 지금 네, 계속, 어, 그래도 좀 매도를 하고 있고, 오늘은 기관도 같이 매도를 하는 바람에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도 기관이 좀 좋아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네, 오늘은 연기금까지 같이 매도를 했네요. 네, 이런 날은 뭐 어쩔 수 없이 하락이 나오는 것 같은데, 또 연기금이나 또 기관이 매수를 해주면은 또 한 육 퍼센트 막 오, 육 퍼센트씩 오르니까 어, 지금 이럴 때는 충분히 매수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만약에 내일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은 내일 종가 부근에 뭐 물을 좀 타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아래로 지지해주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왜냐면 또 얘도 약간 단기적으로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선을 지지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내일 양봉 서면은 뭐 내일 양봉 설 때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지놈앤컴퍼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놈앤컴퍼니는 어, 아, 진짜 큰일이네요. 지금 벌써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음. 어, 지금 어제도 한 이 퍼센트대 오르고 오늘 삼 퍼센트 올라, 아, 오늘 삼 퍼센트 빠졌는데요. 음, 일단은, 아, 이게 한번 좀 상승세를 타줘야 되는데, 어, 오월 달까지는 조금 매, 맥을 못 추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사만 원 선, 사만 원 선, 네. 딱 사만 원 초반, 네, 사만 원대를 지지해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 부분이죠. 네. 코스닥으로 넘어오기 전이긴 한데, 네, 요 부분을 지지해주는지, 딱 여기잖아요. 지금 여기 지지해주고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놈앤컴퍼니는 좀 길게 보셔야 될 것 같으니까, 어, 약간 차분하게 그냥 놔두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바닥이 한번 잡히고 올라올 때쯤, 어, 물, 물 한번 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저도 지금 물타기를 좀 기다리고 있거든요. 마이너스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마음은 편해요. 왜냐면 길게 보면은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뭐 이 년이건 삼 년이건, 어, 두면 올라갈 거긴 한데, 일단은 그래도 단기적으로 좀 마음이 그래도 좀 편하면 좋으니까 일단은, 어, 왜냐면은 이때 물을 못 타면은 또 한 오, 육만 원 올라가잖아요. 그럼 또 후회해요. 아, 그때 물 좀 탈 걸 하기 때문에, 만약에 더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음, 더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사만 원 초반대를 지지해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한번 약간 거래량이 지금 계속, 음, 상장 이후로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십이월 이후로, 어, 거래량 조금이라도 한번 튀어 올라오면은 그때 한번 매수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진짜 거래량 도도 말고 돈 한 요 정도만, 어, 요 정도만 올라와도 한번 매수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래량 얼마만큼? 네. 한 요만큼? 네, 요만큼만 올라와도 한번 매수해보면은 그래도 한 오만 천 원 선까지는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일단 지놈앤컴퍼니는 뭐 기대감이라든지 재료가 지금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사월달 학회 때도 그거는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학회 때도 그냥 주가 방어해주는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딱 그 정도였고, 그래서 지금 횡보를 하다가 이제 시장 분위기 안 좋아, 안 좋아지면서 이제 이렇게 계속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재료라든지 이런 게 좀 나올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어, 좀 차분하게, 어, 기다려 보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네, 충분히, 어, 할 수 있으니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씨아이를 공개했다고 하네요. 어, 저, 이거 로고죠. 네, 로고를 바꿨다고 하는데 한번 볼까요? 어, 패션 코랄 뭐 이렇게, 네, 컬러가 바뀌었나 보네요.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도전을 결국 성공시키는 지놈앤컴퍼니의 디엔에이를 표현했다는 것이 회사 측의 설명이다. 저는 뭐 이런 씨아이 변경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특히 이제 사명을 변경하는 기업들도 꽤 있고, 뭐 최근에 기아도 있잖아요. 기아도 기아차에서 기아로 바꾸고 로고도 바꿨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더 기업의 이런, 어, 음, 뭔가 내용이라고 해, 어, 이거 뭐라, 뭐라 표현해야 될까? 약간, 어, 정신, 기업 정신을 좀 표현을 해줄 수 있는 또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은 또 마이, 어, 지놈앤컴퍼니가, 어, 잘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런 연구들을 하고 있고, 이제 화장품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이제 자회사 그 또 소식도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러다가 한번 빵 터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차분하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지놈앤컴퍼니까지, 어, 리뷰를 마무리를 했고요. 음, 또 관심 종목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많이 빠진 종목들이 엄청 많습니다. 음, 일단 반도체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네, 어, 심텍도 삼 점 구구 퍼센트 어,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 근데 이제 반도체 종목들 그 저기 오월 십구일인가 이십일일인가 며칠, 그 날짜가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 한미 정상회담이 있다고 해요. 저는 한미 정상회담에서 아마 반도체 관련 이야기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전후로 해서 이제 그쯤 되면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마 반도체 종목들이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후공정, 뭐 전공정, 뭐 반도체 장비 이런 데 종목들이 한번 강한 또 움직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 좀, 어, 눈여겨보던 종목들은 한번 줍줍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음, 어, 심텍, 그 다음에 한비, 한미반도체. 네, 한미반도체도 오늘 이렇게 약간 갭 뛰어서 하락이 나왔는데, 어, 오늘 한번 매수해볼까 좀 고민을 하다가 일단 매수는 하지 않았지만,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지해주는지 한번 확인이 되면 매수해볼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한 요 정도 선, 여기나 여기 깨지고 내려가면 요 정도 선, 네, 요렇게 보고 한미반도체는, 어, 한번 관심 가져볼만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뭐 솔브레인이나 이런 종목도 많이 빠졌습니다. 네, 솔브레인도 거의 삼 퍼센트대 빠졌고, 그 다음에 하, 참 유바이오로직스 이런 종목들 보시면, 네, 그러니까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에이비엘 바이오도 그냥 그 코로나, 코로나 치료제 포기 안 하고 지금까지 했으면 좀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음, 네, 그 백신 개발 관련된 이런 기대감으로 좀 올랐는데, 유바이오로직스는, 어, 지금 들어가기엔 좀 무리가 있죠. 근데 내일, 내일 한번 팡 쏘고 꺼질까 싶기도 한데요. 일단은, 어, 또 한번 흐름이 나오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듭니다. 근데 지금 들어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네, 제가 바이오 종목이 몇 종목 없었다면은 이때 한번, 음, 이렇게 조정 나올 때 한번 들어가 보면 좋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바이오 종목을 늘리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어, 참 에이비엘 바이오도, 어, 왜 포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포기 안 하고 했으면 좀 어땠을까 하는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패스 이제 후공정이죠. 네, 네패스도 오늘 이제 오 퍼센트대, 네, 하락이 나왔는데, 네패스 같은 경우에는 한 삼만 육천 원 선 정도 한번 지지해주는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이때 한번 급등 나왔을 때, 이때 상한가 같나요? 네, 이십 퍼센트 상승 나왔을 때 이때 시가 삼만 사천팔백오십 원 지지해주는지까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를, 어, 삼만 육천칠백 원 만약에 무너뜨리면은, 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반도체가 지금 이제 삼 분기, 뭐 이 분기 후반부, 삼 분기에 어, 약간 유망 섹터로 지금 계속 이제 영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은 지금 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들고 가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다음에 이런 뭐 화학 종목들도 오늘 좀 조정을 많이 받았네요. 화학은 지금 계속 그 업황이 좋기 때문에 음, 화학도 언제 한번 약간 조선이나 이런 해운주처럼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데, 음, 롯데 정밀화학이나 뭐 하-, 하나마이크론 이런 종목들 많이 빠졌죠. 하나마이크론도 오늘 오 퍼센트 빠졌으니까. 그러니까 바이오 종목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런 반도체 종목들도 많이 빠졌습니다. 왜냐면 이제 어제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많이 빠졌죠. 네, 그래서 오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거의 네, 대장주가 이렇게 많이 빠져버리니까 중소형 종목들도 많이 같이 좀 빠졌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이런 뭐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대주전자재료도 오 퍼센트 빠졌고, 어, 그래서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힘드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길게 보면 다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제 돌파 매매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어디? 여기, 어, 여기, 여기, 아, 너무 크게 그렇다. 여기, 아이고, 여기 이렇게 뚫을 때 오만 삼천 원 뚫을 때 한번 매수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대주전자재료는 한번 또 째려볼만 하지 않을까. 어, 길게 본다면은. 네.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네, 이런 이차전지, 오늘 이차전지 종목들도 많이 빠졌습니다. 네, 이 점 오 퍼센트 빠졌고, 포스코 케미칼도 오늘 삼 점 육 퍼센트 빠졌고, 뭐 대표적인 성장주니까 이렇게 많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파이브지, 어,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들도 많이 빠졌고, 게임주도 많이 빠졌어. 엔씨소프트도, 어, 많이 빠졌고, 그에 반해서 이제 이런 코스맥스, 음, 화장품, 화장품 종목들 많이 빠졌, 아, 많이 올라왔고, 음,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제가 한번 영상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저 아직도 들고 있거든요. 네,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은, 어, 지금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약간 그 신사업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영업이익은 좀 줄어들었는데요. 그래도 지금 영업, 어, 매출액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신사업이 더 좋아지면은 아마 영업이익도 개선이 되면 또 한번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신규 상장한 지, 어, 그래도 꽤, 꽤 됐긴 한데, 그래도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거든요. 근데 아직, 어, 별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는 상황인데, 어, 그래도 이제는 한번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아 보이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제가 이제 여담이지만 어제 그 서울에 전, 저 이제 지방을 사는데 이제 서울에 지금 한 이틀 정도 갔다 왔어요. 근데 이제 그 여의도 공원이랑 그다음에 주변에 한강공원들을 이제 저녁에 좀 갔다 왔는데, 어, 운동하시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분들이 이 레깅스를 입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레깅스를 파는 기업이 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이잖아요. 어, 그래서 또 그런, 그런 데서 또 투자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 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런 스판덱스 약간 그 합성, 음, 화학, 음, 이것도 어떻게 보면 화학 제품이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그런 데, 약간 소, 소재, 네, 그런 제품들. 그게 대표적으로 그 효성 티앤씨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 어, 그래서 좋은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더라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전혀 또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자율주행과 그 다음에 어, 부품주들, 음, 자동차 부품주, 그 다음에 완성차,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 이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좀 조금씩 매수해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철강 종목들은 오늘 하, 진짜 한 주만 쉬어가면 매수하려 했더니 그 매수 기회를 전혀 주지 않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좀 보도록 하겠고요. 어, 내일 또 장 마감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밤 잘 보내시고, 어, 제가 또 라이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말이나 아니면은 제가 밤 늦게 이렇게 약간 비트코인 관련된 방송이나 그다음에 주식 방송을, 어, 지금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제가 커뮤니티로 한번, 어, 글을 올려보도록, 어, 좀 더 준비를 철저히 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좋은 저녁 보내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